자, 대곡고등학교 1학년 공통영어 1 레슨 2과 출판사는 YBM 김은형입니다. 레슨 2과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Art and the City 되어 있고, 자, 이 글은 무슨 내용이냐면, 자, 필기 그대로 똑같이 해놓습니다. 색볼펜, 형광펜 그대로 사용해서 실제로 스스로 공부할 때에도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도록. 자, 이 글은 빈센트 반 고흐의 몇몇 작품들을 통해서 아를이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그것과의 밀접한 관계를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반 고흐가 여러 가지 작품을 있었는데 그 작품은 이 아를이라는 소도시, 거기에서 많은 영향을 받았다. 그래서 이 밀접한 관계를 강조하는 내용. 됐습니까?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옵니다. 자, 그러면은 뭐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고 쭉 전체적으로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입 부분에서는 뭐 아를과 반고흐의 밀접한 관련이 있다. 폭발적인 빈센트에게 창의성을 제공해 주었다. 뭐 이런 내용 나오고, 두 번째 본문 이쪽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아레나가 있다는 것도 얘기하고, 아를 로마 시대의 고대 도시로서 그래서 빈센트 그림 아를의 아레나에게 영감을 주었다. 그런 게 나옵니다. 본문 세 번째는 밤의 카페 테라스라는 뭐 그런 작품이 있는데 다양한 생생한 색깔을 사용했다. 특히 이제 여기서 램프 불빛을 노란색으로 표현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 실제 그 카페도 이 그림 속에 있는 색깔처럼 90년대 다시 노란색으로 색칠했다라는 일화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고흐는 네 번째 단락에서는 아를 병원의 정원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여기서 잎이 없는 큰 나무가 있는 대조. 그래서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에 복잡한 감정을 반영하고 있다. 나옵니다. 훗날 이것은 도서관과 전시 공간으로 다시 재개장되었고, 정원도 또한 그림과 비슷하게 다시 복원되었다. 뭐 그런 내용 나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아를의 정원 풍경에서 빈센트 작가는 더 밝은 색감과 부드러운 빛을 발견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아를 가봐도 여전히 이제 매력적인 도시다, 하죠. 아주 오래된 로마 유적지도 있고, 그 빈센트 반 고흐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가 그 아를 소도시의 곳곳에 결합이 되어서 독특한 분위기를 만들어낸다. 뭐 이런 내용이 가는 사람마다 큰 영감을 준다. 뭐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빈센트 반 고흐라고 하는 사람은 네덜란드의 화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당시에 굉장히 미술사상, 역사상 위대한 화가 중에 한 사람이었다. 뭐 이렇게 나오고, 특히 동생과의 관계 일화는 굉장히 유명한 일화가 많은데, 뭐 귀도 자르고 했고 훗날 좀 정신적으로도 다소 우울함이 있었던, 그리고 또 생전에는 가난하게 살았던 뭐 그런 대표적인 화가 중에 한 사람이었고, 자, 일단은 그런 일화를 배경으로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맨 첫 번째 보면은 본문 내용 위에는 본문 내용이 나오고 밑에는 그 본문 내용을 한 문장씩 단락으로 끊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쭉 보겠습니다. 여기에서는 아를은 The City of the Light of Art, 그래서 빛과 예술의 도시 아를이라는 제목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어떤 아티스트들은 너무나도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어서 어떤 특정 장소와, 그래서 어렵다. 뭐가 요건 가주어 되겠죠. 가주어. 그 다음에 to부정사는 진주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분리시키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뭐 그것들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아티스트와 어떤 특정 장소 분리해서 생각할 수는 없다. 왜냐하면 너무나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자, so that 구문 표시해두고, so that 구문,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도 하나의 숙어가 되겠습니다. 이런 거. Be linked with. 그래서 뭐뭐와 관련이 있다. 뭐뭐와 연관성이 있다. 그래서 be linked 수동태로 썼습니다. 밀접하게 관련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서술형 대비라고 나오는데 일단 뭐 기본적으로 so that 구문 형성되어 있고, 그죠? 그 다음에 be linked with 숙어도 나와 있고 가주어 it, 진주어 it. 그래서 서술형에도 나올 수 있겠고 그 다음에 그냥 단순 문법에도 출제될 가능성이 크다. 표시를 해둡니다. 이런 것들은 표시. 어쨌든 아티스트와 장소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얘기가 나와 있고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바로 자, 아를이라는 도시와 반고흐가 바로 그와 같다. 자, 그와 같다는 것은 아티스트와 특정 장소, 뗄래야 뗄 수 없는 밀접한 관계. 그래서 앞문장 전체를 가리킵니다. 이때 that은 앞문장 내용 전체를 가리키겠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3페이지 갑니다. 자, 일단 먼저 아를과 반고흐가 그와 같은 관계다. 그럼 아를은 무엇을 하는 장소이냐면, 자, 아를은 위치되어 있습니다. is located는 어디 어디에 위치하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남동쪽, 파리에서 남동쪽 5시간 정도 위치되어 있고, 그래서 요거 is 1번, 두 번째 is 2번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be known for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굉장히 잘 알려져 있다. 잘 알려져 있다. 굉장히 유명하다. Be famous for 하고 똑같다 보면 됩니다. Be famous for. 뭐뭐로 유명하다. 그것의 magical light and colorful landscape. 그래서 마법과 같은 빛과 다채로운 풍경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아를이라는 도시를 설명해 두었습니다. 그 다음 내려갑니다. 자, 이 마을에서 가장 유명한 레지던트, 거주자는, 주민은, 이게 주어 되겠죠. 주민은 바로 빈센트 반 고흐다. 여기에 살았다는 내용입니다. 예전에 빈센트 반 고흐가 프랑스 아를이라는 곳에 살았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Leaving behind the gray skies of park 괄호 쳐놨지요. 그럼 이런 거는 보통 이렇게 콤마 찍혀 있고 뒤에 주어 동사 나오고 원래 앞에도 접속사 주어가 동사가 나와야 되지만 그렇지 않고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구문이다. 그래서 접속사 없애고 주어 없애고 동사 원형에 ing 붙인 이러한 구문이 되겠다. 이렇게 됐죠? 이런 구문을 우리는 뭐다? 분사 구문이다 얘기합니다. 분사 구문. 파리의 회색빛 하늘을 뒤로 남겨둔 채 그는 1888년도 아를이라는 곳에 도착했다. 그러니까 파리에 머무르다가 거기를 떠나고 뒤로 남겨두고 아를이라는 작은 소도시로 갔다는 내용입니다. 이걸 leave behind 말이죠. 뒤로 남겨두다 이 뜻입니다. 뒤에 남겨두다. 자, 이렇게. 자, 어쨌든 분사구문 leaving 기억합니다. 동사 원형의 ing. 해석은 뒤로 한 채, 뒤로 하면서 뭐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겠고 남겨둔. 이걸 해석을 그냥 뭐 뭐 하면서 적어볼까요? 뒤로 남겨두면서 이렇게 분사 구문이라는 거 기억을 별표 쳐놓고 해줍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 내려가겠습니다. 자, 그 마을은 영감을 주었다. 창의성의 폭발에 영감을 주었다. 그러니까 여기 도시로 가면서 예술가들이 창의성이 폭발했다는 뜻이지요. 그 폭발에 영감을 준 게 바로 이 도시다 뜻입니다. inspire, 영감을 주다. 빈센트는 다음과 같이 주장을 했습니다. 주장, claim, 주장하다. The whole future of art. 이 예술의 전체 미래가 됐죠? 예술의 전체 미래가 is to be found in the, 이 프랑스의 남부에 발견될 수 있을 것이다. 일단은 뭐 여기서 여기 수동태 표시 한번 해볼까요? 수동태. 예술의 전체 미래가 이 남부 소도시에서 발견되기 때문에 당연히 여기는 수동태 됩니다. 수동태, 수동태 이렇게 요거 표시해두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또 뭐가 나오냐면은 소위 be to 용법이에요. be to 용법. be동사 뒤에 to 부정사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은 그냥 be to 뭐 할 것이다 예정을 나타낸다 정도만 해석해 주면 되겠습니다. 예술의 전체 미래가 이 도시에서 발견될 것이다. 그만큼 여기는 예술성이 폭발하는 곳이다. 뭐 이렇게 보면 되겠죠. 영감을 불어넣은 곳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강조를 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밑에 보겠습니다.
He worked enthusiastically. 자, 이걸 열정적으로 work 1번 일을 했고 produce 만들어내었다. 자, nearly 거의 200개의 그림을 만들어내었다. In just 15 months. 그저 15개월 만에, 이 되겠죠. 15개월 만에 200개의 그림을 만들어냈다. 상당하죠, 정말. 15개월이면 1년 3개월인데 그 정도로 창의성의 폭발에 영감을 주는 도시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다. 자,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페이지 가봅니다. 페이지는 4페이지. 자, 9번 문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빈센트의 작품 속에서도 그 어떤 것도 are left, 남겨져 있지 않다. 그래서 그 어떤 것도 남겨져 있지 않다. 아, 현재는 남겨져 있지 않습니다. 15일, 15개월 만에 200개 이상의 작품을 그렸는데도 남겨져 있지 않다. 하지만 요즘 여러분들은 볼 수가 있다. 자, 뒤에 that은 접속사 that 되겠죠, 이렇게. 자, a number of는 a lot of 정도로 보면 수많은 그것들. 자, 그것들은 바로 빈센트의 작품이죠, 복수. Have been recreated. 현재 완료 수동태입니다. 됐죠? 현재 완료 수동태. 그럼 과거부터 지금까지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하는 것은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계속 창제, 오늘날까지도 창조되어 왔다. 그죠? Street side panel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그냥 뭐 별 내용은 아니고 이렇게 하이픈 있으면 괄호 치고 수식합니다. 이렇게 길가에, 길 옆에 있는, 됐죠? 길 옆에 있는 이 패널, 어떤 판에다가 거기에 계속 창조되어 왔다 이런 뜻입니다. 이렇게 소위 길거리 옆에 벽면에다가 계속 누군가 그림을 그려놓고 있다는 뜻입니다. 근데 have been 이렇게 현재 완료 수동태 쓴 거 보니까 과거부터 어떻게 지금까지 쭉 계속 해왔다는 뜻이 되겠지요. 현재 완료 수동태 기억을 해두고 특히 them이 복수니까 have도 복수다. 자, 이런 거 기억을 해두면 되겠습니다. 복수 대명사 them 따라서 복수 동사 have가 쓰였다라는 거 됐지요? 그래서 이런 거 그냥 them으로 또 우리 기억해두고 시험 문제는 뭐 깊이 있게 나오진 않겠지만 그냥 이런 동사의 형태를 물어보는 문제는 출제됩니다. 그래서 눈여겨 봐주면 되겠습니다.
Let's follow Vincent Trace. 그래서 지금부터 빈센트의 흔적을 따라가 보자. 어떤 흔적이냐면 아를에 남아있는 이렇게 해서 이 흔적이 복수 선행사, 따라서 동사도 복수 동사 되겠습니다. that은 주어 역할을 대신하는 주격 관계 대명사 이렇게 봐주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계속 가보겠습니다. 자, 본문 2 나오고 뭐 로마 아레나에 대한 내용이 나오네요. 자, 한 문장 한 문장 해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로마 원형 경기장 나옵니다. 자, 원래 아를이라고 하는 것은 고대 도시입니다. 로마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 date back to가 앞에 있는 city라는 명사를 수식하지요. 원래 date back to는 거슬러 올라가다 이런 도시입니다. date back to 어디 어디로 거슬러 올라가다. 거슬러 올라가는 바로 고대 도시다. 그래서 이때 ing는 현재 분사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현재 분사구 거슬러 올라가는. 그래서 ing에 그냥 주목을 해주면 됩니다. ed 쓰지 말고 ing 그냥 별표 쳐놓겠습니다. 이렇게 눈여겨 봐두자 이런 내용입니다. ed 말고 ing. 로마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 고대의 도시가 바로 프랑스 아를인데, 자, 많은 로마의 그 빌딩들이 여전히 남아있다. including 뭐뭐를 포함하여, 그죠? 원형 경기장을 포함해서. 자, 이 경기장은 주격 관계 대명사의 수식을 받습니다. 선행사가 단수니 뒤에 동사도 단수, 단수 이렇게 됩니다. Built는 수동태입니다. 그죠? 그래서 90년도쯤에 지어졌던 그런 원형 경기장을 포함해서 수많은 로마 건물들이 여전히 지금도 남아있다 뜻입니다. 그래서 AD라는 것은 서기 90년대입니다. 90년. 여기까지 됐죠? 오케이. 자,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일단은 자, 이 아레나, 이 원형 경기장은 used. 자, used to라고 하는 것은 지금은 아니지만 한때, 옛날에 뭐뭐 하곤 했다. 이런 뜻입니다. used to는 뭐뭐 하곤 했다. 이럽니다. 현재는 그렇지 않은 상태를 나타냅니다. 자, 어쨌든 무려 2만 명의 사람들 이상, 요 이상 되겠습니다. 이상 이렇게 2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seat. 자, seat는 타동사. 그러니까 누구누구를 앉히다. 여기서는 수용하다. 이 뜻이 되겠죠. 그래서 누구누구를 어느 정도의 사람을 앉히다, 수용하다. 됐습니까? 이 자리에 조심해야 될 것은 자동사 sit가 들어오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기억합니다. 뒤에 이렇게 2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란 목적어가 나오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주격관대 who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식합니다. 자, 2만 명의 사람들은 would go to watch 다양한 entertaining event. 그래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는, 그죠? 그러한 행사들을 보기 위해서 가곤 했었던 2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수용 하곤 했었다. 됐습니까? 자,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 who 기억해두고 선행사는 people이라는 거 기억을 해둡니다. 그 다음에 used to 요것도 기억을 해두고요. 일단은 뭐 used to 구문도 있고 동사 seize라는 단어도 있고 관대 who도 있기 때문에 서술형 대비가 되어 있지만 뭐 별표 정도 표시해두고 유심히 봐둡니다. 그 다음에 entertaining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누구를 즐겁게 해주는, 재밌게 해주는. 그래서 ed 붙이면 안 되고 ing, 수식 대상 명사가 행사이기 때문에 즐거움을 주는 주체 따라서 ing를 써야 된다. 기억 한번 해둡니다. 자, 어찌됐든 이 경기장은 그 당시에 90년도에 2만 명 이상의 사람들을 수용하곤 했었던 그런 장소인데 이 빈센트는 때때로 went to the 이 bullfight, to bullfight, 소들이 싸우는 거 있죠. 투 경기를 보러 가곤 했었겠죠. 그 다음에 뒤에 동사가 나오는 거 보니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 되겠습니다. 이렇게 be held, be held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개최되다, 수동태로 써요. 수동태. 그래서 수동태 기억합니다. 개최되다, 열리다, 개최되다 이런 뜻입니다. 수동태 기억합니다. 자, 매주 일요일마다 이 경기장에서 개최되었던 그래서 이 투 경기를 보러 가곤 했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내용 하나하나 그냥 쭉 보면 되겠습니다. 하나 일화들, 에피소드니까. 자, 그는 특히 like to watch 다채로운 crowd, 군중들을 보는 것을 좋아했다. Like라는 단어 다음에는 동명사와 to부정사를 다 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그래서 어쨌든 뭐 to부정사에 굳이 얘기하자면 명사적 용법이다. 보는 것 뭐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He told, 그는 친구에게 말했다. 친구 간접 목적어, 다음 that 이하는 직접 목적어입니다. 친구에게 that 이하를 말했다. 이건 접속사 that입니다. 그는 발견했다. 군중들이. 자, 여기서 이 found라는 5형식 동사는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써요. 형용사. 그래서 fascinate라고 하는 매료시키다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매력적인, 흥미로운, 이 군중들이 흥미를 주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라고 친구에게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fascinating 이런 거, 군중들이 그러니까 흥미를 주고 있다, 매료시키고 있는, 자, 그런 의미이기 때문에 fascinating 현재 분사형 형용사 ing 기억합니다. 흥미로운 주체가 됩니다. 군중들이 너무나 흥미를 주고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Fascinating. 자, 그 다음에 they inspired, 그 군중들은 아를에서 아르, 이게 뭘까? 아, 이게 그냥 그겁니다. 그림 제목이네, 그림 제목. 그래서 아를의 원형 경기장이라는 이게 그림 제목인데, 이 제목입니다, 제목. 이 그림에 아주 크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반고흐가 여기를 참석하고 사람들도 굉장히 fascinating 하다 해서 그걸 보고 그림을 그렸겠지요. 제목은 Arena at Arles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 경기장은 아주 맨 위쪽 오른쪽 구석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면 경기장이 그림 전체를 봤을 땐 위쪽 오른쪽 모퉁이 구석자리에 있었고, 여기 1번 첫 번째, 그 다음에 2번, 그리고 거의 visible. 자, visible은 눈에 보이는 것인데 barely 썼죠. barely. 이 barely라는 것은 거의 뭐뭐하지 않는 이런 뜻입니다. 뭐뭐하지 않는. 그래서 거의 보이지 않는다. 내용 파악 잘하면 됩니다. 그림에 있으면은 위쪽 오른쪽 구석에 위치하고 사실 눈에 잘 거의 보이지 않게 그렸다. 그리고 그 그림 아래쪽에 보면은 there is 뒤에는 단수 명사 나오겠죠. 이렇게 단수. 그래서 두 마리의 황소의 faint 이미지입니다. 아주 희미한 이미지가 보입니다. 경기장은 위쪽에 있고 오른쪽 구석에, 그다음에 그 아래에 희미한 이미지의 황소 두 마리가 있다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렇습니다. 그러나 빈센트는 뭐 이런 단어입니다. 이렇게 요거 숙어.
Pay attention to, 어디 어디에 주의를 기울였다 이런 뜻입니다. 황소가 보이고 투우 경기장에 참석을 했다고 했는데 영감을 받아 그림을 그렸는데 정작 반고흐는 사람들과 그들의 다채로운 옷에 굉장히 관심을 많이 기울였다. Pay attention to, 그죠? 상당히 많은 관심을 기울였다. 아주 독특하죠. 그래서 문장 이어지다가 갑자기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 별표 치고 시험 날 가능성이 큽니다. 삽입, 문장 끼워넣기 삽입. 그림 나오고 소그림 나오는데 정작 사람에게 관심이 있었다. 그래서 글의 흐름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some 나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사람들은 뭐 할까요? 그렇지, 항상 대꾸구조, 부정대명사 others. 글의 순서를 한번 some이 먼저 나오고 others가 그 다음 뒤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림에 보면 어떤 사람들은 채팅, 서로 친구들과 얘기를 하고 있고 또 다른 사람들은 이 황소를 뭐하고 있다? cheer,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림에 대한 묘사. 전체적인 그림은 아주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됐습니까? 뭐 어찌됐든 전부 다 복수동사, 이렇게 복수동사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페이지 갑니다.